어, 어제 살펴본 속죄제와 속건제는 어, 매우 유사한 부분이 있으나 어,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속죄제는 어, 사람들의 직급별로 어, 부지 중에 고의가 아닌 부지 중에 죄를 지었을 때 부지 중에 지은 죄일지라도 어, 첫째는 반드시 용서함을 입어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그런데 어, 직급별로 제사장, 뭐 예를 들면 족장 또는 평민, 어, 위치에 따라서 그 드리는 어, 책임이 달랐습니다. 그만큼 더 큰 책임을 맡은 자에게는 더 큰 요구가 있었고 더 큰 사함이 필요했던 거죠. 자, 그러면 속건제는 뭐냐? 이제 오늘 살펴볼 내용인데, 사실 오늘 이 성경 구조가 원래 정상대로라면 오 장은 육 장 칠 절까지 오 장으로 편입이 돼야 편안한 흐름으로 돼 있는데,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우리말 성경은 좀 끊어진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히브리 원전은 우리말 성경의 오, 어, 육 장 칠 절까지가 오 장으로 어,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속건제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겠는데요. 건자는 무슨 건자인가 하면 허물이라는 뜻입니다. 허물. 그리고 그 허물에 대한 배상. 그래서 오늘 이 속건제가 갖는 어, 중요한 초점은 어, 죄의 값을 반드시 지불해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강조점이 있어요. 그럼 어떤 경우에 속건제를 드리는가? 한 여섯 가지로 미세하게 구분을 했는데, 우리 레위기 오 장 일 절을 한번 볼까요? 일 절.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 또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건 정확히 무슨 항목을 설명하고 싶었던 건가 하면 묵비권, 다시 말해서 침묵의 죄를 얘기합니다.
우리는 어, 본격적으로 내가 행동하지 않는 것은 죄가 아닌 것처럼 생각을 갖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 성경은 분명히 에, 알고도 증언하지 않고 침묵하지 않는 것을 죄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사회법정에서는 묵비권이라는 게 있어요. 말 안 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하지 않는 것은 죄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교회가 대사회의 부조리 앞에 그리고 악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는 것은, 말하지 않은 것은 정확하게 죄라고 얘기를 해요. 이 차 세계대전 때 어, 지하 공작원이 잡혔어요. 신문을 받는 가운데 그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고 그 일을 하지도 않았고 전혀 가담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자 신문하던 자가 아주 비아냥스럽게 그를 힐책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죠. 이 시대와 상황 앞에 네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죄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그 부분을 얘기합니다. 침묵하는 거. 공동체 죄나 사회의 부조리에 대해서 입을 다물고 말하지 않는 거. 아이고, 뭐 어떻게 되겠지. 꼭 뭐 꼭 내가 떠들어야 되나. 죄란 말이에요. 그럴 경우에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사함을 얻어야 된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오늘 다룰 항목이 많으니까 간략간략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절에 보니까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들 곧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를 만졌으면 부지중이라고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만일 부지중에 어떤 사람의 부정에 닿았는데 그 사람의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허물이 있을 것이요. 자, 어, 여기는 사체, 죽은 것에 대해서 어, 손을 대인 자, 그리고 어떤 사람의 부정에 모르고 가담했을지라도 나중에 깨닫고 보니까 아, 이것이 부정한 일이었구나 라고 깨달아졌을 때 그것은 용서함을 받아야 될 죄로 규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 사체는 뭐의 결과입니까? 죽음의 결과예요. 죽음의 가장 함축적인 결과가 사체입니다. 죽음은 뭐의 값입니까? 죄의 값입니다. 죄의 값이 죽음이고 죽음의 결과가 사체예요. 그래서 나실인의 규정 가운데에도 세 가지 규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죽은 것에 손을 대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럴까요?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은혜를 입은 자는 그 죽음과 사망과 이제는 일절 관계가 없다는 선언적 의미가 그 속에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에 가담되거나 손을 대어서는 안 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 사 절을 한번 같이 읽읍시다. 전체가 시작.
만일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는 그 중 하나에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네. 세 번째 항목은 뭡니까? 맹세. 근데 이 맹세가 헛된 맹세를 얘기합니다. 사람은 헛될래야 헛되어지는 게 아니고 나는 지킬 마음이 있었는데 상황이 또 안 될 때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내일까지 꼭 갚을게. 맹세를 해요. 내가 내일까지 그거 꼭 해놓을게. 맹세를 해요. 그런데 상황이 안 돌아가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헛된 맹세가 됩니다. 근데 그것도 죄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전부 인간의 한계와 연약함 때문에 벌어질 수밖에 없는 일들이에요. 그것도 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어떤 영역이나 문제에 대해서든지 극단적인 맹세를 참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성경도 예면 예, 아니면 아니요만 하라. 쉽게 맹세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맹세라는 것은 굉장한 자기 의지나 결단이 녹아져야 되는 행동이거든요. 근데 인생사가 어떻게 그렇게 쉽게 되어가느냐 그 말이에요. 너무도 세상 자체가 불확실하고 모순 가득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불확실한 데다가 모순이 가득한 데다가 내 의도 없이 벌어진 일들이 너무 많아요.
멀쩡히 아침에 인사하고 나갔던 가족 중에 하나가 불행한 일을 겪고 돌아올 때도 있고 영원히 돌아오지 못할 때도 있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참 쉽게 내 입으로 자기 의지의 표현인 결단이나 맹세를 한다는 것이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 참 어리석은 결과로 귀결이 되어질 때가 너무나 많아요. 자, 그런데 네 번째를 한번 보십시다. 십사 절로 넘어가서 네 번째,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자, 이제는 성물에 대한 규정입니다. 어, 요즘은 이제 구약 시대는 아니지만 우리가 많이 그 의식을 희미하게 상실해 놓고 사는 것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 예배 때 쓰여지는 모든 것들은 사실 성물입니다. 그러니까 넓은 의미에서 교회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용되어지는 모든 것들은 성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헌금서부터 의자니 집기니 모든 것들은 우리가 보편적으로 성물이라고 구별을 해서 호칭을 하죠. 그것이 성물이라면 우리는 조심히 다뤄야 될 이유가 있고 또 무엇보다도 아껴야 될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게다가 교회 재정은 조심해야 됩니다. 가끔가다 교회 이제 재정 사고가 나는 경우들이 왕왕 있어요. 굉장히 불행한 일이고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어쨌든 죄인들이 모인 공동체이다 보니까 가끔 사고가 나요. 그것이 의도적인 사고가 나는 경우도 있고 잘 몰라서 결과론적으로 사고가 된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자, 그럴 때도 그 모든 것을 포괄적으로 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죄도 용서함을 받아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십칠 절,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할, 벌을 당할 것이니. 자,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백 가지를 명령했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만 범해도 다 범하는 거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용서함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슬슬 마음속에 의문 겸 짜증이 나요. 이걸 다 지킬 사람이 누가 있냐? 맞아요. 이걸 다 항목대로 규칙대로 지킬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향해서 완전해지라고 명령한 대목이 없어요. 완전이라는 말 대신 온전해지라고 명령을 했죠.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해지라. 자, 그러면 온전함과 완전함의 차이는 뭘까요? 이건 하늘 땅만큼이나 차이가 큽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말 섬세하게 갖가지의 예와 일들을 예상해서 규칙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레위기라는 율법책을 만들어서 모세에게 전달해주고 백성들을 이렇게 지도하고 가르치라 명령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 내내 이 율법을 가지고 지켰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지켰나요? 율법을 못 지키는 것은커녕 사무엘상, 사무엘하, 열왕기상, 열왕기하 구약의 역사를 들여다보면 이런 대목들이 나와요. 이거는 어떤 제물이나 율법으로도 사함을 받지 못할 죄인이라. 그러니까 율법을 못 지키는 정도가 아니라 율법을 뛰어넘는 불순종과 죄악을 이스라엘 공동체가 저지릅니다. 대표적인 예가 엘리의 두 아들들이죠. 그래서 제사나 제물로도 너희들은 사함받지 못할 것이다. 이것이 이스라엘 전체의 그림이에요. 율법에 대한. 그 율법으로 그들의 영적인 실력이 여지없이 들통이 나고 말았죠. 이거를 지키고 못 지키는 차원을 뛰어넘어서 율법으로도 제사로도 제물로도 용서받지 못할 죄악을 저지르게 됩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지켜요? 그리고 이걸 왜 줬을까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완전해지라는 명령이 없어요. 온전해지라 그랬어요. 어떻게 온전해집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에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유산을 살아생전 챙겨서 길을 떠납니다. 생거지가 되어서 돌아오죠. 그가 아버지의 품에 돌아오고 집에 돌아오는 순간 그 아들은 완전한 아들이 아니라 온전한 아들이 됩니다. 그러니까 온전이라는 개념은 무슨 뜻인가 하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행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완전해질 수 없죠. 그런데 온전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요? 그리스도 안에 엎어지면 됩니다. 하나님 품에 넘어지면 됩니다.
아버지가 나를 붙드는 순간, 그리스도가 나를 덮는 순간 우리는 완전해지는 게 아니라 온전해질 수 있어요. 그게 완전보다 더 높은 개념이에요. 여러분들이 완전해지려고 하지 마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긍휼과 자비로 온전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온전해지는 게 가장 확실한 은혜예요. 완전해지려는 것은 아직도 율법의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율법이 무용하냐? 그 의미가 아니죠. 자, 그 이유를 우리가 결론으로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항목을 좀 보십시다. 육 장 일 절. 육 장 일 절서부터 칠 절까지는 사실 오 장에 포함되어야 맞습니다. 계속 속건제에 대해 설명하기 때문이죠. 자, 육 장 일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것도 용서함을 받아야 될 죄로 규정합니다. 즉 이 말은 두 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는데, 남의 것을 빼앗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거짓 맹세를 얘기합니다. 앞에 맹세는 의도적인 맹세는 아닌데 부득이 헛된 맹세가 되어버리는 경우를 얘기하는 것이고, 이 여섯 번째 항목은 의도적이고 고의적인 헛된 거짓 맹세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 남의 거 떼어먹는 거, 착취하는 거. 노동자들은 한 달 내내 월급날만 기다리고 일을 해요. 그런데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악덕 고용주는 그거를 은행에 하루라도 더 넣어놓으면 이자가 발생하니까 자꾸 월급날을 일주일씩 미루거나 이런 짓들을 하는 업주들이 가끔 있어요. 여러분, 종업원의 입장에서는 그 월급날이 어떤 날입니까? 근데 제가 아주 오래전에 남의 집 살이를 할 때 이 사장님이, 그분은 이제 나쁜 분은 아닌데 자꾸 월급날을 잊어먹어요. 종업원의 입장에서는 그날만 한 달 내내 기다리는데, 그렇다고 해서 요즘 시대처럼 정당하게 이렇게 달라 그럴 수도 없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런데 이거를 아주 의도적으로 미루고 그 틈새를 또 이용해서 이익을 챙기려는 고의적 착취자들이 또 있어요. 참 못됐죠. 그리고 남의 돈 빌려놓고 멀쩡하게 떼먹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남의 돈 떼먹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갚아야 돼요. 지구 끝까지라도 쫓아가서 갚아야 돼요. 아멘. 갚아야 됩니다. 그걸 뭐라 그런다고요? 죄라고 얘기한다고. 거짓 맹세, 또 거짓, 남의 것을 거짓으로 챙기는 것. 이렇게 여섯 가지 항목을 구체적으로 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속건할 때 이 건자는 허물을 얘기하는 것이요, 배상의 강조점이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배상해야 된다. 반드시. 자, 어떻게 배상해야 되느냐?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로 오늘 오 장 전체에 나타나 있는 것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어떻게 배상하냐 하면 어린 암양이나 암염소로 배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정도 배상의 형편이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안 될 경우에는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로 배상을 합니다. 근데 이것도 형편이 안 되는 사람은 밀가루로 배상을 해요. 밀가루로. 그러니까 이 배상의 절차를 보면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무슨 특징일까요? 배상에 대해서 집요하다는 겁니다. 끝까지 배상해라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파산된 존재인데 어떤 인생은 뭐 어떤 인생이라고까지 할 것도 없고 우리 자체가 사실 배상할 건덕지가 없는 파산을 맞은 사람들이에요. 파산 선고를 맞은 인생들이에요. 그래서 이 배상을 누가 하시냐 하면 디모데전서 이 장을 한번 열어보십시다. 디모데전서 이 장 육 절 천천히 찾으십시오. 디모데전서 이 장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여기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뭘로 주셨어요? 여기 대속물이라는 이 표현은 말하자면 속전, 값을 지불했다는 개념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파산된 인생들을 위해서 결국은 예수님께서 자기를 속전으로 지불하신 겁니다. 속건제물로 지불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은혜 안에 있는, 이 은혜 아래 놓여진 인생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율법적 명령을 넘어서서 이 속전의 은혜와 이 사랑으로 이 율법을 지켜야 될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켜야 되는 근거가 달라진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적 차원에서 지켜야 됐는데 우리 자체가 지킬 여력이 안 돼요. 양으로도 안 되고 비둘기로도 안 되고 밀가루도 안 되는 철저하게 파산된 존재예요. 그것이 구약 내내 확인된 사실이에요. 인생이. 그래서 제물과 제사로도 용서받지 못할 죄악들을 우리가 저지른 인생들이에요. 엘리의 아들들처럼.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속건 제물이 되어 주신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사랑에 묶여서 오늘도 우리 하루 속에 그 여섯 가지 항목들을 꼼꼼히 살피고 묵상하는 가운데 나는 정직하게 걸려있는 대목은 없는가? 그거를 다시 한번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려는 교만이 아니라 온전하려는 의지를 통해서 그분의 긍휼과 자비를 또 하루 속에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들 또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또 주신 말씀 위해서, 또 오늘 살아갈 새날 하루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소리내어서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귀한 시간 주시고 주의 자비로 엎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총 앞에 머물 수 있도록 주님께 모든